맛있어서 화가 나. 자, 오늘도 출근합시다. 한 주도 열심히. 출근, 출근, 출근. 아, 이번 주도 1층에 있네. 요 장면을 어디서 본 것 같은데? 라고 했는데 맞습니다. 왜냐면 나는 6년 내내 아침 출근하는 거 뭐 맨날 똑같죠 뭐. 예. 아, 출발합시다. 저분들 저분 출근하시네. 저분들 출근하시네. 오케이. 항상 이 시간에 이렇게 출근하다 보면 같은 길을 같은 시간에 저도 항상 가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매번 지나가는 사람 다 똑같아. 아, 집에다 차 대놓고 그냥 바로 나왔어요. 아, 진짜 늦으면 안 되는데. 못 먹네 이거. 오늘은 춘천에서 좀 먹도록 할게요. 춘천 닭갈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뼈 없는 닭갈비, 신불 닭갈비, 치즈 닭갈비, 어린이 닭갈비. 아, 그러면 저는 저기 치즈 닭갈비 일단 2인분이랑 처음처럼으로 주세요. 근데 저 소주잔은 안 주셔도 돼요. 예, 소주잔 갖고 다니잖아. 난 프로페셔널한 술 먹는 사람이니까. 아까 전에 그 밖에서 코로나 이후에 동두천뿐만이 아니라 다른 곳도 뭐 마찬가지겠지만 밥 먹는 이런 식당들은 좀 일찍 문 닫는 것 같아. 퇴근하자마자 그냥 바로 달려왔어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잠깐만. 아, 6시, 2시, 12시. 왜 안 돼요, 오늘? 6시, 2시, 12시. 오케이, 됐다. 아우. 빈속에다 이제 일단 먼저 한 잔 때립시다. 이번 한 주도 고생한 나에게 주는 나의 보상이다. 성성성. 지금 소주가 그냥 확 들어갔다 그냥 여기 딱 위에 딱 도착했어요. 시원하네. 나 이거 참 좋아하는데 이 사라다 이거. 요거는 샐러드라고 부르면 좀 어색해. 요거는 살짝 어색한 감이 있어. 요거는 그냥 사라다라고 불러야 돼. 이 닭갈비가 나오기 전에 입맛을 확 돋궈주네. 너무 맛있네.
아이고.
고기 다 익었고요. 치즈
아, 이거 다 익혀서 나온 거예요?
다 익혀서 나왔어요.
아, 오케이. 네, 감사합니다. 바글바글 끓는 데서 해야겠다. 여기 바글바글 끓네. 이놈 잘 걸렸다. 뜨끈뜨끈. 아이고, 고기 하나. 아이고, 치즈가 막. 쌈무 하나 이렇게 탁 넣어주고, 쌈장에 듬뿍 찍어가지고 돌려주고, 딱 따라주고. 맛있겠다, 야, 이거. 아, 진짜 빛깔 봐요. 너무 배가 고팠다. 아, 진짜. 하나만 더 먹을게요. 닭갈비 하나 싹 올리고, 사사사 올리고, 치즈 사사사사사 사사, 덩덩덩. 요번엔 치즈 위에다가 깻잎도 좀 올려가지고 이렇게 먹을게요. 이거는 여러분 좀 괴롭긴 하겠다. 이 밤늦게 <laughs> 미치지. 먹고 싶지. 자, 뜨거운데 맛있어. 아, 퇴근의 삶 아닙니까? 중소기업 다니는 배대리, 출근과 퇴근을 반복하는 그런 삶을 많이 보여드리고 있는데, 뭐 댓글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이제 보면은 내가 좀 가슴이 아파요. 아, 요즘 댓글 달리는 거 보면 6년 전에 저를 보는 것 같아요. 처음 이 회사에 입사했을 때 6일이 처음 입사를 하고 6일이 지났는데, 아, 이거 어떡하죠? 아, 나 이거 버틸 수 있나? 아, 죽겠다 했는데 6년이 지났어. 입사하고 6일 있다가 아, 나 진짜 죽을 것 같아, 아, 나 못하겠어요, 막 이러던 놈이 6년이 지났습니다. 지금 6년 차예요. 현호 형은 어떻게 6년을 버텼어요? 뭐 그런 얘기가 있는데, 안 힘든 게 어딨어요. 일에 있어서는 아, 물론 힘들죠. 내가 웃고 떠들고 그러지만 회사에서는 참 괴롭습니다. 인생이 내가 여기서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맨날 웃고 떠드는 것처럼 인생이 탄탄대로로 가면 얼마나 좋아. 우리 뭐 가다가 넘어질 수도 있고 막 무릎 까지고 그래도 괜찮아. 아, 통통통. 아, 참 난 쌈을 좋아해. 쌈 참 맛있어. 쌈을 맨 처음에 이렇게 싸먹은 사람은 누굴까? 응? 쌈 너무 맛있잖아.
아유, 여러분들이 그렇게 댓글을 달아도 나는 아직 누군가에게 이렇게 도움이나 이렇게 충원을 해줄 만한 그런 어른이 아니야. 나 살기 바빠. 아, 통통통. 아, 감자 이거 엄청 뜨겁다고. 아, 잠깐만. 오, 딱 넣는 순간 요건, 아, 넣지 마라는. 경찰 불러, 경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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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잘 모르겠는데 이 감자도 이미 조금 익혀놓은 거를 여기다 넣으신 것 같은데. 아, 고구마네 이거. 아, 그리고 감자를 치즈에다가 좀 싸 먹을게요. 이렇게 치즈에 싹 올려가지고. 나는 개인적으로 떡볶이도 양념이 쏙쏙 들어가 있는 뿌듯한 떡볶이 좋아하거든요. 우리 초등학교 때 우리 수업할 동안 그냥 밥밥 끓여가지고 그냥 양념에 막 절은 그냥 그 떡볶이. 그 떡볶이를 제가 좋아해요. 그런 느낌이야. 그리고 치즈를 이렇게 싹 올려주면, 야, 이거 봐. 이거 봐봐, 봐봐. 이거 봐봐. 이거 맛이 없겠어? 오, 오. 따라 썼네. 아. 쌈무랑 닭갈비 하나 이렇게. 닭갈비 두 조각. 마늘을 두껍게 썰어 주셔가지고 알싸한 맛이 더 맛이 나. 맛있어.
아, 난 이제 좀 볶음밥을 좀 먹을게요. 아이고, 사장님 좀 뭐 드시고 계시네요, 또. 아.
아니, 괜찮아요.
<laughs> 저 비빔 공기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.
말씀하세요.
예. 두 개 주세요, 두 개. 예, 두 개 주세요. 예. 나는 혼자 살잖아. 이렇게 한 번에 해가지고 집에 싸갈게. 나 다 못 먹어. 사실. 주말에 이제 내가 또 음식 안 해도 되고, 또 포장해간 거 또 남은 음식 또 먹고, 그럼 남는 시간에 또 나 개인적인 또 생활하면 되고. 좋지 뭐. 아, excuse me. 예, 예, 상관없어요, 상관없어요.
이거 가려 상관없나요?
예. 예. 통통통. 감사합니다. 아. 닭갈비는 볶음밥이지. 이 그 풍미가 느껴져. 그 치즈의 풍미가. 맛있어서 화가 나. 마늘 쌈장에다 이렇게 싹 올려가지고 이렇게 올린 다음에 상추 싹 올려서 쌈무 하나 이렇게 올려가지고 한번 먹어봅시다. 떡볶이 하나 먹을까? 떡볶이 맛있죠. 통통통. 아유, 뭐 이렇게 다 흘려. 아유. 밑에 깻잎이 있었네? 몰랐어. 깻잎 있는지 몰랐네. 볶음밥 깻잎에 싸먹으면 또 맛있지.
마지막으로 우리 댓글 중소기업 이제 취직해서 댓글 다신 분께 제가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. 지금 너무 힘들죠? 나도 힘들어요. 근데 그거 알아요? 그 시간은 다 지나가. 내가 살다 보니까 그 시간은 다 지나가더라고. 정말 죽을 만큼 힘들었던 적도 있어요. 그 당시에는 그렇게 죽을 것 같이 힘들었는데도 이상하게 지금 그때 내가 왜 힘들었는지 기억이 나질 않아. 그 힘든 시간도 다 지나간다. 그 누구도 여러분들을 응원해 줄 사람이 없다면 내가 응원합니다. 통통통. 화이팅! 잘 먹었습니다. 네네. 와, 한 자리에서 장사를 20년을 했으면 20년의 내공이 느껴집니다. 네, 맛있었어요. 참 이렇게 가게나 이런 데 다니다 보면 음식도 맛이 맛이지만 이렇게 주인분들이 참 친절하게 대해주시면 배로 기분이 좋습니다. 소변이 좀 매려워요. 빨리 가자. 올라가 빨리. 빨리 올라가. 화장실.